요즘 웹사이트나 가게 유리창을 보면 QR코드가 많이 붙어 있죠? 예전에는 카카오톡에서 QR코드를 찍으려면 단계가 복잡해서 거의 사용을 안 했는데 지금은 간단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카톡에서 QR을 사용하시기에 편해졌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에서 QR코드 스캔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카톡을 실행하고 상단을 보면 이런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얘를 터치하고 얘를 누르면 QR코드 스캐너가 바로 나타나요. 이제 QR코드를 찍어 볼게요. 먼저 카카오톡 QR코드를 비추면 이렇게 바로 카카오톡 대화창이 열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QR코드를 찍어서 대화창이 열리지 않은 건데 다른 사람이 QR코드를 비추면 바로 대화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카카오톡 말고 다른 QR코드도 찍어 볼게요. 쟤를 비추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이제 얘를 터치하면 모바일 홈페이지가 열릴 겁니다. 참고로 이 돋보기 모양은 이 친구 화면에서도 나타나고 채팅 화면에서도 나타납니다. 아무 데서나 돋보기를 누르고 얘만 터치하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